새노래 부르며 요단강 건너리라. 이성만. 그날 하늘도 울고 땅도 울었다. 하늘의 눈물에 산은 무너지고 분노한 강물은 들판을 삼켰다. 천상천하 통일식구 마음밭 휩쓴 쓰나미, 할킨 가슴 깊은 상처는 아직도 아리다. 청맹관이 너희가 아는 임이 아니시다. 긴긴 역사의 뒤안길은 강이 되어 흐르는 하늘 부모님 눈물. 인류 한 가족 태초에 그 꿈 이루시려 사랑 하나 찾아 천만년 천지를 두드리며 이 땅에 내려오신 실체 하늘 어머니, 홀리 마더 하늘 너희는 아는가? 이십일 세기의 하루 세 끼 그것조차 허락되지 않는 삶, 병마에 시달리다 쓰러지는 나 어린 무생명, 부룬디, 말라위, 차드, 니데르, 이름은 낯설어도 그들의 고통은 우주의 무게. 검은 대륙 눈에 밟혀 잠 못 드시는 밤이면 하늘의 별들도 고개를 숙이건만 뼈를 깎고 살을 베어 젖물리는 어머니, 아프리카의 어머니를 너희는 아는가? 팔천만 결애여 보아라 한민족 대서사시, 이 나라 이민족의 독생녀 보내시려 하늘 부모님이 써 내려온 팔만년 역사. 오늘의 시편은 하나님의 조국 광복, 남북 통일은 일등 국가로 가는 길, 신통일 세계를 여는 열쇠라 하시네. 북녘 동포보다 더 북한을 사랑하면 통일의 그날이 온다 하시며 열방의 통일의 씨 뿌리고 갖고 온 위대한 여정, 통일의 어머니를 너희는 아는가? 물도 공기도 땅마저 병들어 어머니 지구가 몸살을 앓고 있다. 후손 만대의 영원한 환경권, 아름다운 지구를 물려줘야 한다. 천심으로 만가지 약과 자원 다 동원하여 상처 입은 지구를 치유하는 수호자, 너희는 진정 우주의 어머니를 아는가? 등잔 밑에 너희가 아는 임이 아니시다. 팔순을 뒤로 하고 구순을 향한 성상 이것만 여전히 마흔여섯 청년이라 다짐하며 신발 한 번 제대로 벗지 못한 채 하루에도 몇 번씩 세계지도 펼쳐놓고 길 잃은 팔십사억 고단한 눈물을 닦아주는 평화의 어머니를 너희는 아는가? 냉수 한 그릇의 손길에도 천배 만배로 갚아주시는 사랑, 성혼 반지 치마 저고리 손수건까지 다 내어주시는 은혜, 고통받는 이들을 위해 기꺼이 손 내미시며 인류를 품고 세계를 위하는 일이라면 천문학적 지원도 서슴지 않으시건만 정작 땅 한 평은커녕 땅 한 평도 없으나 무소유의 삶으로 한없는 은혜 베푸시는 어머니, 인류의 어머니를 너희는 아는가? 그날 그리고 지금 하는 일들을 알고나 행하는가? 색안경을 낀 때 묻은 손으로 백포의 결을 재려하지 마라. 용서받을 수 없는 죄, 성령을 모독하는 과오를 범하지는 마라. 사탄의 근성은 웃는 얼굴로 이짐해하고 오염된 펜과 입으로 마녀 사냥에 불꽃 쏘아 올린다. 진실은 아직도 단두대 위에 있나니 세상의 모든 섬들은 쉴 새 없이 파도를 맞고 높은 산마루 큰 나무일수록 먼저 온 몸으로 비바람 껴안는다. 허나 하늘에 대적하여 이긴 역사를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노라. 우리 오늘은 맞고 부서져도 그 아픔 속에서 내일 더 크고 단단하리라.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순풍에 돛단배가 아니어도 좋다. 하늘 어머니 홀리 마더한 모시고 하나 되어 새노래 부르며 요단강 건너리라.